이 경기도의 이태원 다 지금 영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니까 여기 다 영어 간판이네요.
스웩. 혜림씨, 타세요, 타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시원하네, 안에는. 우와, 오빠 차 처음 타봐요.
아, 그쵸.
<laughs> 너무 귀엽다.
Let's go, go, go.
근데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오늘 가는 곳이 저 기대해도 좋습니다.
네.
이 경기도의 이태원.
그러니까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죠?
진짜 이태원 같기도 하고 좀 남대문 같기도 하고 뭔가 그 믹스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지금 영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니까 여기 다 영어 간판이네요. 근데 이 거리 자체가 뭔가 벌써 볼거리가 너무 많아. 진짜 이태원 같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양복으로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또 있고.
그러네요, 여기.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지금 바닥에 표시가 돼 있죠. 자, 테일러 스위프트.
오,
다 왔어요, 다 왔어.
어머.
여기 약간 킹스맨 느낌 나죠? 킹스맨 약간.
그러니까요. 와우.
야, 여기가 바로 테일러 스위프트 전시회입니다.
예.
헉! 모델 같아. <laughs>
이게 굉장히 옛날부터 작업하신 것 같은데.
그렇죠. 이분들은 거의 한 55년 정도.
55년, 와우.
예, 예. 그때 당시만 해도 여기 송탄읍의 경제를 여기서 다 저희들이 생산했다고 보면 돼요. 구례 미군기지가 1956년도에 창설이 됐어요. 6.25 끝나고 바로.
56년. 네네네.
그때는 의류 기능공들이 300명 정도가 있었어. 지금 많이 한 30몇 명 정도뿐이 안 계시지만,
네네네.
그 30 몇 분을 응원합니다.
예. 예, 예, 예.
이야.
우와.
그래서 이게 이분들은 이제 여기서 와서 이제 옷 맞추시고 가신 분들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분들이,
와우, 너무 멋있다.
이분이 이제 옛날에 저희 손님이었었어.
아, 이분.
근데 이분이 아들을 보낸 거야. 아버님이 너를 꼭 찾아가, 한국에 가면 너를 꼭 찾아가서 이걸 주라고 했다.
어머.
내 안부를 전해라.
외국 손님들이 오시면 영어로 다 설명하시고.
그렇죠, 그렇죠. 영어로.
혹시 두 분이서 영어 대화를 조금 나눠보실 수 있나요?
<laughs> 아니요. Very welcome to, come to Songtan shopping mall area.
그냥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Oh, it's our first visit here. It's amazing.
Oh, okay. So how you think about this area?
오!
Oh, it's really nice.
이야, 대박이다.
<laughs> 예.
자, 진짜 멋있네요. 좀 어울릴 만한 좀 스타일 한번 추천해 봐 주실 수 있나요?
아무래도 뭐 내 여자 것도 있죠, 우리 혜림 씨.
여자 건 없나요? 있어요? 오, 아, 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소매는 골로 나오는 거야.
아, 골로 골로 이렇게.
이제 학교 졸업해야 될 것 같은.
아우!
<laughs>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와, 지금 이 의상 위에 이렇게 딱 걸쳐도 너무 예쁘네요.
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색깔도 맞고.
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이 아이돌 남자. 여기가 여기 딱 여기 와, 다크호스.
네. 우와, 여기 원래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거야? 누가
아니면 사장님 오토바이일 수도 있고요.
사장님? 와우.
타볼까요?
네, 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리피 씨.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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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오세요.
한국 좀 뽑아보셔야죠.
아, 보자마자 뽑기는 좀 완전 전문이죠.
짱이에요, 짱.
얘는 뭐가 올리겠다 이런 게 보이십니까?
아, 저기 입으시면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오.
이런 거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요런 거.
예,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아, 예, 예, 예.
올해 유행은 어떤 건가요?
그 취향에 맞게 요거하고
아,
아, 여기 올해 트렌드.
예,
예뻐요. 어깨가 확.
자신감이 생긴다.
네.
사람이 진짜 무슨 가죽 하나 입었다고 괜히.
개발을 해요. 이쪽에는 이제 여자 건데요.
아.
새로 디자인 개발한 건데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아.
디자인은 이제 요새 이런 디자인을 살려가지고
아.
이런 게 또 가죽에 이렇게 어깨 디자인 들어가면 또 비싸져요, 보통.
요거는 이제 양 가죽으로 만드는
오.
오.
건데 예,
생각보다 되게 가볍네요.
저희 어떻습니까? 괜찮나요?
커플 같은데요?
아, 좀 잘 어울리나요?
예, 커플 같이
거짓말 잘하세요?
아.
아, 거짓말은 못해요.
저기서 봤다니까 내가 어제.
아, 예. 야, 가죽 모자가
들어가 보세요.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지금 라이더 같으세요.
자신감이 생겨요.
어유, 감사합니다.
막 욕도 하고 싶고.
<laughs> 욕은 하지 마시고.
아, 예, 예.
<laughs>
대박. 스웩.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담요 가게를 가볼 건데 제가 특별히 우리 혜림 씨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네. 네.
완전 깜짝 놀랄 거야.
궁금하다.
요즘에 K 이불이 유행이라고 해요. 또 K 이불, K 이불이 유행입니다 지금.
아, K 이불은 또 처음 들어봤네. 와, 여긴가요?
예, 지금 퀄리티가 엄청 좋다 이건데, 퀄리티가 엄청 좋다 이건데.
어! 어! 왜 저거 나 아니에요?
맞습니다.
Oh my.
야, 여기 또
<laughs> 무슨 일이야?
어때요?
대박.
남편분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Oh my god.
<laughs> 아, 이야, 와, 옆에 여기
대박. 프로필 사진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느낌도 진짜 좋아.
이렇게
너무 감동이에요.
이거 안방에 좀 벽에다 달아놓으세요.
근데 이거 부드러워요, 심지어.
예, 이건 극세사라고
그래서 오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 이번 겨울 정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극세사, 극세사 짱이야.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입금하시면 돼요.
<laughs> 저 그렇지 않아도 담요 진짜 필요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좀 의미가 있게 좀 해봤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진짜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렇게 선물 처음 받아봤어요. 담요 제작된 선물은. 우와.
야, 이거 실사다, 실사. 야, 어때요?
제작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또.
너무 대박이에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혜림 씨 어땠어요?
너무 좋아요. 오늘 평소에 뭔가 잘 구경하지 못했던 것들을 테일러도 그렇고 오늘 오빠 덕분에 이렇게 구경하게 돼서 정말 너무 새로운 추억이었어요.
저 여기 신장 쇼핑몰 거리가 진짜 그러니까 뭔가를 직접 의뢰해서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맞춤 이런 것도 많고.
처음 와봤어요. 네. 그니까요. 이런 곳이 있는지 사실 처음 알았는데 덕분에 좋은 곳 알게 되고 덕분에 이렇게 좋은 선물 얻어가지고 또 겨울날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경기도에도 진짜 볼거리, 재미거리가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골목골목에. 그래서 구석구석 잘 찾아서 뭐 여러 가지 관광이라든지 뭐 데이트 코스라든지 이렇게 즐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